오늘 하고 나면 이제 결승 단 하루 30일 날 하루 남습니다. 오늘 승자에서 패자, 그리고 패자조에서 승자가 만나서 마지막 결승 진출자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는 팀은 김민교 팀의 박재박, 홍지수, 듀단, 맛종욱, 하요야.
와.
이어서 이제 투신 팀의 소대장, 봉준, 교딤, 수피, 김세아. 봉준의 오더를 필두로 진행하다가 무창 한번 낸 후로 효딤의 오더로 바뀌면서 팀이 좀 더 단단해졌다.
맞죠.
아, 알람 안 맞추고 하루만 푹 자고 싶다.
오늘만 이기면 결승이다 이.
어제보다 더 왜 떨리지? 방심하면 안 될 것 같아.
오늘 정확하게 여러분들 김주단 머리채 잡겠습니다.
출근길에 머리 덜 말려서 얼어버렸네.
무대 길이가 아닌 천지호야! 천지호가 제가 오늘 주단이 잡겠습니다. 여러분들 김주단 공지 봤습니다. 그렇게 설레발 치다가 무창나는 거 한두 번 아니지? 이러면서 뭐 이렇게 지랄 하죠 여러분들. 존나 벌벌거리고 그 다음에 진짜 나를 만나기 싫고 그 다음에 나한테 그냥 찢어 죽는 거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센 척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죠? 지금 덜덜 떨고 있어요. 여러분들을 결승전에 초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느낌인지 알죠?
차가운 플레이로 이길게.
서로 덜덜 떠는 중이라고 하는데 미안한데 난 하나도 안 떨려. 난 좀 제발 좀 떨어야 돼. 왜냐? 어제 진짜 최저점 떴어. 50 했을 때. 후.
봉준이 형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MKSI 최고의 가성비가 아닌가. 그러니까 점수가 높지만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 없다고 생각해요, 진지하게. 그리고 결단력이 있고 그러니까 못하는 걸 보잖아요. 그건 그냥 다 방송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니 어제 무창준의 공지 봤어요, 듀단?
아, 봤죠, 봤죠. 뭐 아무렇지도 않던데요?
아니 어제 김봉준이 이런 공지를 했어요. 김듀단한테 지면 평생 하루에 한 번씩 절을 하면서 살겠다. 너 오더 vs 내 오더.
저거 벌벌대면서 쏘는 거 딱 티나죠?
이 경기 전 자존심 싸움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사실.
아, 이거 싸움 중요하죠, 굉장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다들 컨디션 어떠세요?
반갑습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컨디션 어때요? 소대장씨, 박재박 상대 부담 안 돼요?
박재박 기다려라.
<laughs> 예?
아, 오늘 뭐 식사하기라고 했나요, 같이? 기다려라!
아니, 제가 패러 갑니다.
그리고 김봉준 씨 어제 이제 50 무창 이후로 효딤에게 좀 정권이 넘어갔는데 괜찮나요?
상관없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정권이 이제 저한테 이제 다시 넘어옵니다.
아,
왜냐, 저기 정글 모든 정글 제가 다 싹싹 킨치하겠습니다.
쉽지 않을 겁니다, 김봉준 선수.
네네.
좋습니다. 그리고 요딤 선수, 듀단에 대한 압박 없어요, 요딤?
네, 지금 여유롭게 밥 먹고 있습니다.
와, 건방지네, 건방져.
여유롭긴 해.
효딤 잘하긴 하더라.
잘해. 그러다 무너질 수 있어요, 사실. 근데 이게.
오, 걱정.
이게 왜냐면, 아니, 걱정이 아니라 이게.
네, 당신네 팀이나 걱정하세요.
오늘 2대0 나오고 처발릴 준비나 하세요. 네.
예.
저발리 준비하게 됐고, 그리고 이수피 선수 압도적 1항 맞종욱이에요. 부담 안 돼요?
사실 누리가 더 무섭다.
아, 실수한다.
맞는 말.
와. 그리고 김세아 선수. 김세아 선수는 R키 잘 누르나요?
저도 R키 잘 못 눌러가지고.
페어플레이 합시다. 궁 서로 없이. 박두희 선수 마지막으로 감독님이 한마디 해주세요, 선수들에게.
아, 어차피 오늘 딱 이기고 다 두단집에서 회식할 준비하자고 이제. 유미부터 닫던가.
유미?
아, 여러분 웬만하면 하나 풀리면 하겠다. 자, 밀리오.
이러면
아마 이러면 서로 그냥 아마 힘 대 힘 느낌으로 서포터 덩어리 매치업 나올 거야 아마.
그리고 내 생각에 상대 2밴에 모데 흐이 라인 안 나오면 결국 둘 다 열린다고 생각하면 이러면 모데 흐이 둘 다
둘 다 열리는 거다.
룰루.
그러면 우리는 모데.
바이 스카너 남았어.
우린 모데야. 그래서 스카너 바이 지금 남아있고.
어? 둘 다 살았다.
모데.
이러면 일단
모데. 모데.
모데. 봉준형 AD 정글 여기서 나가야 되나 도일아?
스카너 바이인데.
바이 스카너 하네.
애쉬 일단 올려놔볼래? 한 번 더 생각해볼게. 정글 그냥 바이 먹는 게 난 나아 보이긴 하는데.
그 타릭은 일단 닫을 거고 웬만하면 하나 정도 더 괜찮을 만한 거 없나?
근데 마오까지 주면 너무 빡셀 것 같긴 한데.
그치?
스카너도 마오면.
아, 마오 다쳐 그래. 마오 다쳐 그래.
마오 주지 마.
노틸부터 픽게. 노틸부터 픽게.
노틸
픽게. 미드가 그냥 제라스 아니면은.
아, 근데 제라스 하면 문도 못 죽이긴 하거든?
카시오리가 그나마 잡을 만한.
카시는 좀 팔자면 그냥 별로고 내가 봤을 때 오리 어떤데?
오리?
막 무리해서 안 걸어도 되거든요. 그냥 궁만 대고 있어도 억제 많이 돼가지고 약간 형이 무조건 이니셜 그 강압감 없어도 돼요.
아, 하긴.
이니시 많아가지고.
하긴.
그리고 바이 오리 하나 약간 말 맞춰서 하면은 캐피 무조건 죽일 수 있다. 그리고
진짜 제발 한 번만 가자.
먹어주면 좋아.
안 돼, 안 돼.
나 매 생겼어.
여기에 써봐.
아래 스타트인가 본데.
아래 스타트다. 나 이거 위로 올라갈게. mid top 밀어줘. mid top 밀어줘.
이제 놀아볼까?
아래 사고 안 날게. 그럼.
여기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응. 밀려났다 여기. 이러면 내 거 들어올 거 확률 있거든. 나 막으로 갈게.
좋아요. 와드 해놨죠?
네, 지금 다 보여요. 어디에 있는지.
자, 이러면 빼면 돼. 오리아나 온다. 그렇지.
자, 압수 들어갈게요.
일단 빼면 되고.
역으로 빼면 되죠.
사실
지장 없고. 잘 있어. 바이게 먹으면 게이득. 게다가 윗바이게 쓱싹하러 가나요, 홍지수? 아, 근데 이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아, 이거 바이게 안 가고 짝골로.
레드까지. 아, 짝골로. 그래, 수비적으로 괜찮아.
Bottom 집 가나? 나 보고 올게.
집 갔어. 집 가네. 집 가네.
아.
막히면 상관없지 않아? 올라갈게. 올라왔다, 정도.
아, 오케이.
노틸러스 붙어주고 이거 할게.
응. 문도
우리 bottom 갈게, bottom.
그럼 내가 따라갈게, 나 top에.
이거 할 거야. 애쉬랑 다 와줘.
스카너 본다. 나 스카너 볼게. 잠깐만.
스카너 스카너.
응, 스카너 보는 중.
한타 빠지고.
나 좋았다 이거.
이거 봐줄 수 있어? 캐틀? 캐틀 봐줄 수 있어?
보고 있어.
와, 김봉준 살았어요?
김봉이!
파이팅! 파이팅!
QW!
와, 이거를 홍지수가 마무리를 해주고 일단.
조가!
이러면 맞춰 아, 이거를!
조가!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 근데 바이가 살았어. 바이가 어떻게 사냐, 저거.
아니, 이게 와.
그냥 데리고 가도 돼. 알겠지? 이거 돌아온다 이거.
일단 와드 지워봐.
아,
나 여기서 갖고 올 거야.
언니 오는 거 먼저 물어 그냥.
문도 말고 캐틀 캐틀 봐줘.
문도 내려와.
캐틀 봐줘.
아, 문도
문도 내가 데리고 갈게. 거기 스카너 먼저.
천천히 빨면서 해봐.
지금 문도 약하거든. 반피야.
세라핀 노공이야. 이거 캐틀 다시 봐줘. 캐틀 다시 봐줘.
스카너 스카너. 문도 물었어. 문도 물었어.
봐봐, 잡으면 돼. 잡으면 돼.
나이스.
아, 유충 다시 먹어. 유충 다시 먹어. 후웨이한테 poking 맞지 말고 유충 다시 먹어.
이거 노틸이 안 돼요?
문도! 무적이자 문도! 세라핀 공!
안 들어가긴 했지만 여기서
잠깐만, 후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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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효비!
아, 이러면 오른쪽.
효비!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문도가 안 죽으면 뭐하나요? 뒤에서 오리아나 3인공이 박히는데.
지금 문도 약하거든.
아니 시야가 왜 이래? 좀 들어가라! 아, 궁 좀 써라! 아, 씨발, 아니 후회야.
문도 물었어.
아, 아무나 싸워.
나이스.
아니, 진짜 시야가 왜 이러냐? 아니, 아래 다 싸우는데 왜 위에 화면을 보고 있는 거야?
문도.
아니, 이거 거야? 아니, 시야가 존나 좁아. 그냥 한타 그냥 개바르는 건데 이거.
아, 나이스.
우리 라인 존나 맛있어.
우린 좋아, 우린 좋아. Bottom 또 안 보인다 이제. 빨리 밀어보자.
나이스.
일단 한 더 빼봐. 어, 끝. 이러면.
뺄 수 있으면 나.
이 정도면 못 놀리겠다 이제.
아니, 아직 뭐 끝난 거 아니니까.
그럼 놀려도 돼요?
아야, 뭐.
뭐라고?
그
끌어도 돼. 저거 궁 써도 돼.
궁 썼어.
그 스카너 궁에 끌려간 다음에 궁 바로 나가도 돼. 나 궁 달아놨어.
내부터 세봐.
캐틀 캐틀 캐틀. 캐틀 노플.
Nice!
Nice bottom.
아, 뭐야,
이게 속박이 안 돼!
Nice nice.
아, 존나 아깝다.
덕분에 bottom? 덕분에 bottom?
그래?
아, 나이스 끌려주기! 하유야 잘 끌려줬어.
할만 피했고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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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빼면 돼. 근데 빼면 돼.
이겼다 이거 무조건 이겼다 무조건 이겼다 이거. 유수비 유수비 유수비.
사고예요. 그렇게 따면.
아! 진짜 아 너무 잘했다.
대신 끌려주다가.
와 bottom 너무 잘했다 와.
가자 이제 가자. 노텔 나와봐.
내가 같이 타서 그냥 시야 같이 잡을까?
노텔 나와봐. 노텔 나와봐.
못 나가. 덧이야 덧. 야 문도 왔어.
나 이거 칠에서 일자로 돌아가야 돼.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애쉬 공바 애쉬 공바.
아, 보는 중.
갈아놓을게. 피 갈아놓을게.
우리 지금
달려 있다.
나 간다. 나 들어갈게.
잠깐.
위에 넷 위에 넷 위에 넷.
나도 좀.
나 캐틀 볼 거야. 캐틀 볼 거야.
앞으로.
캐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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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틀.
아, 후웨이 데려갔다. 후웨이 데려갔다. 후웨이 봐줄 수 있나 혹시?
못 봐줘 못 봐줘.
일단 여기 이쪽 후웨이 있다. 조심해.
아, 끝이야?
끝 끝.
용쳐 용쳐. 그만하고
진짜.
제발 가오 잡지 마, 가오 잡지 마, 가오 잡지 마, 가오 잡지 마, 봉준이 형 제발. 아, 가오 잡지 마. 깨나 이거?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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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이득. 내가 봉준이 형을 너무 저평가하는 건가? 이런 걸 한다고?
2차 밀었다.
파파 이런 밀릴 수도 있고.
나 매 하나 생겼어.
나 문도랑 1대1.
미드로 싸줘. 미드로 싸줘.
아, 썼어.
세라핀 있어. 빼야 돼. 빼야 돼.
아, 오케이. 다 왔다. 4명 다 왔거든? 위에서 뭐 안 되나?
문도 너무
문도궁, 세라핀궁.
이거 좀 막아봐. 얘 좀 막아봐.
위로 가봐.
이거 노틸이 얘 막고 있어요.
그 플로
스카너.
스카너.
스카너한테 궁 박아.
야, 문도 나한테 붙는 거. 우리한테 붙는 거 봐줘.
문도 보는 중, 문도 보는 중.
야, 캐틀 봐, 캐틀 봐, 캐틀 봐.
아, 나이스. 나 우리 바로 먹었다.
가봐, 가봐, 바이 가봐,
나 필이야, 나 필이야, 나 필이야.
바이 가봐. 바이만 봐.
애쉬는 빼, 애쉬는 빼.
갈게.
Q하고 끝, Q하고 끝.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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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줘, 바로 쳐, 수비야, 바로 쳐줘, 바로 쳐줘, 바로 쳐줘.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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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와우!
오리아나. 와, 오리아나 씨.
와, 오리아나 궁극기 첫용 한 번 빼고 나머지 다 아트예요, 아트. 보이세요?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와, 오리아나 궁이 씨.
이거 미드 막는다.
이거 스카너 뭐야?
스카너 있는데 혼잔데? 이거 스카너 가자. 아, 미안.
천천히.
이거 문도.
자마 먼저 자마.
저거 패시브만.
나 캐틀 캐틀 캐틀.
응. 흐이 노플, 흐이 노플. 내가 흐이 데려갔어.
아, 뭐야?
야, 세라핀 봐봐.
스카너.
가자봐.
헐, 데려간지 모르고.
미드 밀고 끝내자. 미드 밀고 끝내자.
미드 밀고 끝.
잠깐만요. 이거 그대로 게임 끝나는 각인데 이거?
첫판이니까 괜찮아요.
아, 첫판이니까.
첫판이니까.
아, 이게 이 두 번째 판부터 이제 어떻게 될지 이제 살짝.
와, 첫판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1세트 승리 1세트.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했다.
대장이 bottom에서 혼자 있는데 좀 속상하다 그거 죽은 거.
맞다.
아, 지나간 거 다음에 피드.
아니야, 아니!
아니!
끝난 얘기 하지 마요. 끝난 얘기. 다 끝나고 해요. 다 끝나고.
대장아.
아니! 미래 얘기해. 왜 과거 얘기를 하는 거야?
앞으로 일어날 일 얘기.
우리 AD 정글 녹턴 있는데? 비에고 녹턴.
녹턴밖에 없네.
일단 녹턴은 타릭 나와서 존나 빡세긴 해.
약간 픽하고 2에서 갈 먹고 3에서 녹턴
갈 먹어야 돼? 난 그냥 2에서 그냥 미포나 바루스 라인.
원딜 나가자.
바루스가 낫지 않을까 그럼?
그라스.
AP 존나 많아.
여기서 많이 이제 top 안 나오면 이거 top 2 ban 당하면 이거 끝나 여기서 얘는.
아, 무조건 top 나올 거야 내 생각에.
비에고 녹턴 쪽이 마지노선인데 타릭 아니지 그냥 녹턴 하는 쪽으로 하죠 형. 형이 먼저 안 걸어도 돼요.
하라고 해.
나서스.
아니, 네, 괜찮아. 나서스는 빅토르가 진짜 좀 억제 많이 할 수 있어.
우리 AD 녹턴을 해야 될 듯?
녹턴은 확정이잖아.
어. 오른 아니면은 갈리오셴. 오른 갈리오셴 세 개거든.
갈리오 하는 게 어때요?
갈리오 좋지?
갈리오가 좋은 것 같아.
갈리오 좋지?
그래.
야, 그냥 자야가 녹턴 공 빤단 마인드네.
내가 너무 자야적으로 안 해야겠다, 맞지?
근데 bottom 2대2 이거 빡세지 않아?
그냥 빡센데 그냥 바루스 입장에서 바루스 스킬 날리면서 하는 거야 그냥.
김봉준이 무창 내줄 것 같은데 브라운마 오면.
그럴만해요. 그리고 사실상 저는 봉준이 형의 녹턴은 사실상 무조건 박아요. 어찌됐든 싸움이 끝장이 나기 때문에. 근데 저는 왼쪽 조합 이거 저는 좋다 봅니다.
어떻게 생각해요?
녹턴궁 너무 안 빨려도 된다. 효딤이가 <laughs> 정리해준다.
아, 그런 식으로.
아, 근데 효딤 존나 잘하긴 하더라. 와.
자, 1대 0인 상황에서 인베 오나요? 근데 녹턴이라 뭐 안 오죠?
저의 인베가 아니고 이번 판 카정을 준비했어요.
가정을.
자, 마지막 판이 될 수 있어 이거.
내가 찾아줄게. 아니 leash 안 해. 이거 갈리오 밀어줘야 돼. 나 이거 칼날 먹고 여기 들어가는 동선이라서 mid랑 top 밀어주면서 게임해줘.
응.
라인 와드 하고 빠지자.
아, 씨, 소리.
제라스 없어지면 바로 말해줘. 이거 밀려났거든? 그래서 만약에 여기 오면 막으로 갈게.
이거 먹어봐.
와드까지 지워줘서 이거 먹을만 하죠?
근데 이거 김봉준 무슨 동선이죠 이거?
이제 잠깐 레드까지만 먹고 오거든요?
레드까지만 먹고 오거든요 이거. 이거 맞나요?
나 붙었을.
이거 봐봐.
야, 이거 한 명만 올라와.
가는 중, 가는 중.
나 갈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 본다 이러면.
나 이거 또 들어갈 거다.
응.
얘네 바꿀 수도 있어.
여기 마오 나오는 거 조심하고.
나 위에 붙는 중.
어.
뭔데?
이제 CS 차이 존나 많이 나는 중.
좋아요.
자, 이러면은 캠프 쭉 돌리고 유충 먹고 작골 먹고 이제 6렙 캠프도 좀 타이트하게 짜여졌거든요.
용 바로 치자. 용 바로 치자. 어.
다시 미드 라인.
뒷단이 왔나 보다 bottom에.
마오카이.
이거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어. 나서스 안 보여?
어.
제라스, 제라스 Q.
좀 빼서 치자.
자, 아래로 온다. 위로 올려, 위로 올려.
빼서 칠게. 나서스 내려간다 나서스.
어, 그냥 밀어. 이거 용 잠깐만. 올게.
빨리 치면 버스트 가능.
잠시만. 아직 천천히 천천히 치지 마봐, 치지 마봐.
응.
이거 왜 오른쪽은 왜 이거를? 예?
아니, 레오나 위치가
쪽 지금 김봉준?
제라스고?
김깐만.
잠깐 이거 빅토르 빠지만 하거든요?
빅토르
맞았다!
아니 근데 왜?
자야한테 또 막았어요!
막았죠! 자야한테 막았죠! 자야한테 막았죠 지금?
이길만한데?
얘들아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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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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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았다.
자야 이러면 죽나요?
조금만 살아야 돼 조금만.
잡았고.
녹턴 다음 큐 3초 2초.
잡았죠 이거는?
아 괜찮아. 근데 이 정도면.
아니 근데 레오나 위치가 너무 구려.
이러면 사실상 김봉준 선수가 많이 먹은 게 의미가 없어요.
아 김세아 이거 입력값인가요? 저기 저 부시 먹어두기?
계속 있는 게.
아, 아래쪽에 있는데 아니.
아 이거 아래쪽 자리인데 김세아 저 입력값인가요?
야 근데 레오나 왜 여기 있어?
아니 정신 차려. 나 여기서 애들 오는데 가만히 있으면 나 그냥 죽으라고 하는 거야. 그거.
그러니까 레오나가 왜 여기 있어? 레오나 여기 있어야 돼. 다시.
나서스 마킹하고 있어. 나서스 마킹하고 있어.
나서스 그냥 올라왔었어.
천천히.
해보자.
힐 먹었다. 조심해야 돼.
응, 제라스가 좀 잘 컸다. 또 나랑
이거 할 거야? 용 할 거야?
이거 유충하자.
오케이.
좀 빼야 돼, 빼야 돼.
발로 빠져야 돼.
쭉 빼.
나 못 빼. 나서스 궁 빠졌어.
그럼 용으로 내려가야 될 듯?
나서스, 오케이.
아, 이거 용해야겠다, 쏘리.
내 스킬 두 개 다 빠졌어.
응.
안 보일 때 말해줘.
응, 나 보고 있어.
간다. 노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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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용 바로 칠게 이거.
응. 자야, 너 잘 안 보인다.
브라운 미드.
그러면 상대 이렇게 턴 쓰고 하니까 우리 전령 아까 김도환님이 하신 말씀 생각나네요.
네.
저 티어 게임은 전령이 진짜 중요하다.
맞습니다.
미드 1차를 부실 수 있냐 없냐.
사실이에요.
일용 의미 1도 없어. bottom 먹어.
bottom 뺄게. 빨리
깨보자.
얘 전령할 수도 있건 대장.
아, 이러면 전령이다. 이거 무조건 전령이겠다.
우리 미드 올릴게. 나서스 혼자야 오빠 이거.
야, 여기 나서스
나서스 갈게. 나서스 갈게.
오빠 쪽으로 가는 거야 지금.
응. 나 살짝 붙어줄게.
삼거리. 풀 빠졌어.
풀 썼어, 풀 썼어.
힐 웬만하면 주면 좋긴 해.
잡을 수 있어? 나 거리 안 돼.
나이스.
아니 제박이 형 왜 나대 이거 이런 거 받아먹기로 했잖아. 우리 반대편 힘주고 있을 때. 근데 bottom top 1차 밀었어. 괜찮아.
용 45초, 용 45초. 이번에 제라스 풀 돌고 나서스만 풀 없어.
미드로 나갈게.
응, 나도.
미드 쭉 나가봐. 갈리오는 나한테 공 보고. 이거 타워 깨 생각해봐.
응.
야, 온다.
이거 본다 본다.
마오카이고 마오카이고.
어.
천천히 천천히 마오카이고.
천천히.
난 제라스 봤다.
나 우리 들어왔던 이쪽으로까지 들어와줘. 일단 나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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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스.
나서스 봐줄게,
점사 나서스.
근데 미드 전령 좋죠? 그리고 용쪽 자리 잡고 이제 듀단의 지옥의 poking 나옵니다 이거.
자. 아, 근데 시야가 근데 너무 잘 먹혀 있는데요?
어떻게
그래서 이거 그냥 미드 치나요?
미드를 막
아, 미드 치면 싸가지 없이 미드를 쳐.
바루스가
근데 감사합니다. 녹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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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레오나까지?
잡았어요 이거를?
잠깐만. 아, 이게 이렇게 돼? 아니 이게 이렇게 돼?
아니 예?
아 이게 제라스.
와, 근데 레오나군까지 연계돼가지고 풀 못 쓰게 되게 컸다.
나 이번에 핑와는 못 샀어. 사줘야 돼. 아, 내가 살게 그냥.
마오카이 찾아줄게. 마오카이 여기.
뒤에. 제라스.
봐봐 봐봐 봐봐.
제라스.
네, 일단 한턴 빼고, 한턴 빼고. 오케이.
뒤에 나서스.
나서스, 나서스.
여기 또 나 여기 했다. 나서스부터?
오케이, 천천히. 한 턴 빼고. 앞에 부터 쳐.
응, 한 턴 빼고.
오케이, 제라스 노플이다 이러면.
아, 좋아요.
방패.
앞으로 가줘야 돼.
뚫어봐, 뚫어봐.
나 걸어도 돼? 걸어도 돼?
걸어도 돼, 걸어도 돼, 걸어도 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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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뚫을라 역전 뚫을라. 싸움 갈리오가 점멸 W 들어오지마.
네,
제라스, 제라스.
제라스.
자, 주변만 쳐다본다.
막아줬어, 막아줬어. 빨렸다. 제발.
제라스 살았어요.
나이스, 제라스. 나이스, 빨았어, 빨았어. 제발 빨면서, 빨면서 얘들아. 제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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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라스. 앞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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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라인. 와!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수피가, 수피가, 수피가,
이 공. 아, 오케이, 됐어. 공 뺐어. 불 뺐어. 와. 됐어, 됐어. 이게 어디야? 이게 어디야?
킬 교환한 게 왼쪽 입장에서 되게 좋긴
이게 어디야? 이게 어디야?
이게 어디야? 진짜
이게 어디야?
이거 자야 노국일 때 나 바로 할 테니까 봐줘. 알겠지?
오케이.
일단 용 치고 빼서.
치고 자야 보이면 한대.
자야 보이면 할 테니까 갈리오궁 나한테 써주고.
응.
자야 보여.
간다.
야, 내 제라스.
이거 마오카이 너무 잠시만요. 이거
내 자야, 자야 공쿨.
자야가 해요.
자야 공쿨인데 근데 빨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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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
따라가지 마.
나쁘지 않아.
죽었고.
빨면서 빨면서.
자, 자, 자. 빅토르 궁 커졌는데.
빨면서 빼야 돼.
자, 한 번 더 죽이나? 아, 까비.
아, 빼야 돼.
와, 와, 와.
이러면
와.
아, 근데 갈리오가 씨벌. 와, 갈리오가 태산이네 진짜로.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나 집 갔다 관문.
갈리오 몸 대봐.
그냥 bottom 주는 거다.
야, 이거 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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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트.
나 텔 탔어, 텔 탔어.
얘네 알았어.
버스트 해봐, 버스트 해봐, 버스트 해봐.
버스트, 버스트.
내가 빠질게.
그냥 버스트. 이거 이제 물어도 돼. 물어.
아, 뭐 하나?
살 사람 살아봐.
주다 제발.
나이스. 나이스, 다 살았다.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위험했는데 진짜 잘했다. 와, 진짜 위험했는데.
자야 상태 안 좋다. 아, 타워 칠게, 타워 칠게. 나도.
이제 대장이가 미드. 야, 뒤에
뒤에 마오, 뒤에 마오.
나 봐줘야 돼.
나
우리 잡았어, 잡았어. 마오카이 잡았어. 앞에 거 봐, 앞에 거 봐, 앞에 거 봐.
터졌어. 앞에 거 봐, 앞에 거 봐, 앞에 거 봐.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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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 자야, 나이스.
아,
다 잡았어.
나서스, 나서스.
다 잡을 수 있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미드 밀어라, 밀어라.
미드 밀자.
응.
빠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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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와.
맞아.
야 뭐야 이거.
미러볼이
협곡을 덮는데요?
아니 와씨.
근데 끝내볼게 최대한.
어 끝내봐. 앞으로 가줘. 너희 앞으로 가서 그냥 박아봐.
강남에 박아. 풀 W 강남 박아.
풀 없어.
박아 박아 지금 박아.
박아 박아 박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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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봐봐 다시 봐봐 다시 봐봐 다시 봐봐.
Nice nice nice.
Nice.
끝내 끝내 끝내. 아니 아니 빼.
이거 대포 있어 대포 있어.
아 1초 1초 얘네 나온다. 둘 나왔어.
top으로.
빠질게 우리 그럼. 응. 미드 치러 가는 거임.
다 나가 다 나가.
억제기 나가서.
야, 이거 제라스 왔다. 이거 제라스 온다.
Poking 해봐 poking 해봐.
야 이거 와, 나 밀린다.
레오나 뒤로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레오나.
어.
레오나 궁대?
맞아줘.
어.
야 이거 야 마오카이 봐봐.
어.
야 자야 자야.
레오나가 자야 물었어. 자야 물었어 자야.
봐줄게.
자야 자야 자야.
야 이거 제라스 제라스.
아 이걸 응.
자야 자야.
내가 자야 따라갈게.
어.
응.
제라스 노플이야 제라스 노플이야. 끝낼 생각해보자 끝낼 생각해보자. 쟤 노플이야.
받아봤어.
어.
아 씨발 팔 왜 이렇게 짧아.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와 잘한다 투신팀.
근데 효림이가 일단 대회에서 너무 이게 잘해주는 게 커가지고.
아니 전 라인이 다 잘하는데 그냥. 아니 소대장이 벽이고. GG. 아니 top 게임 끝님이 이게 그냥 벽.
소장님이 너무 잘하긴 했어요.
아 그냥 벽. 사실 이게 그나마 나서스를 믿고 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top이 그냥 벽이라.
우이라 결승 갔어!
봉준이야! 와, 씨발 이게 된다고?
저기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네네네. 인터뷰 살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소대장님.
네, 안녕하세요.
소대장님이 너무 잘하시네.
인정. 너무 잘하시더라.
아니 갈리오 어떻게 깎은 거죠?
그냥 원래 미드에서 썼었는데 이번에 top으로 써봤는데 좋아가지고.
아니 박재박 나서스 압박 1도 없었나요?
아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와, 나 오넌 줄 알았다 김봉준.
인정.
김봉준이 어흥하면 우리 팀 다 쫄아서 벌벌벌벌 하게 되더라. 이제 결승 올라가면 상대가 꾸티뉴인데 괜찮아요? 어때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클리드 감독님께서 아 뭐 충분히 이길만 한데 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제가 더 연습 열심히 해가지고 예, 정글 차이 안 나게끔 잘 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효디
예.
아니 전화한테 왜 쫄죠? 개 잘하는데?
그거 이제 투신 감독님이 사람 대 사람으로 보지 말고 챔프 대 챔프로 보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아 그래서 이제 달라졌다. 확실히. 그리고 봉준이 형과의 미드 정글 듀오를 한 게 좀 도움이 되나요?
약간 강압적으로지만 하긴 했는데 같이 호흡이 너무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수피씨.
네, 네.
맞쪽 라인전 안 빡세요?
<laughs> 맞정욱은 사실 좀 이지한 편이죠. 거기서 수피라 불렀던데 좀 자존심 상하네요.
사실 이 투신팀 보티오가 이 경기마다 성장해가는 게 보여가지고 솔직히 오늘 경기도 너무 잘해준 것 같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세아씨, 박투신의 피드백 이런 게 좀 도움이 많이 되나요?
아 근데 오늘도 실수해가지고 끝나고 혼나러 가야 돼요 지금.
박투신 감독님, 클리드 감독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많이 잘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어려운 결승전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킥 픽 좀 꺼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은 또 5판 3선이기 때문에 또 준비를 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투신팀 축하드리고 결승에서 봬요. 축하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너무 고생했다. 아, 결승을 가네. 와.
잘해야겠다.
아, 첫오프 결승이야? 와, 진짜 말도 안 되네, 진짜로.
봉형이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올라갈 것 같았어.
근데 맞아, 다 열심히 했어 근데 진짜로.
다 열심히 했는데 봉준이 오빠가 열심히 하게끔 한 게 단톡에서 bottom은 뭐해? 아 연습 안 하고 있어? 하면서 여자원 눈치 주긴 하더라고. 그래서 연습을 안 할 수가 없더라.
그리고 나 또 찾더니 내가 5시에 간다니까 응 나 15분이나 기다릴게.
맞아 15분.
근데 아니 근데 그 와중에 쏘한텐 아무 말도 안 함.
꼭 집어 얘기하자.
그게 킥임.
아니 대장님 잘했어 근데.
혹시 결승 진출 기념으로 부탁 하나 해도 되나요?
당연하지.
제가 실버 버튼까지 2,000명 남았는데 혹시 킹의 언급 한 번만 가능할까요?
이거 반드시 가야지 이거. 여러분들 나도 구독할게. 구독 안 했는데. <laughs>